안녕하세요. 케이엠오토의 베어카 이상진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또 카니발, 또니발인데요. 디젤 시그니처 등급의 풀옵션 차량입니다. 외장색은 보시는 바와 같이 snow white pearl이고 내장은 taupe 색상입니다. 사실 납기로 따지면 거의 일 점 오에서 두 달 정도가 걸리는 건데 제가 여기저기 저희 거래처 쪽에 수소문을 한 결과 끝에 이 주 만에 이렇게 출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는 원래 디젤 차량과 하이브리드 차량 고민을 하시다가 어차피 반납을 하실 예정이어서 디젤을 선택을 하셨고요. 월납료도 디젤이 조금 더 저렴했습니다. 나중에 인수를 생각하시는 분들이시라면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 고객님께서는 자녀가 둘 있으신 개인 사업자이시고 먼저 번에 스타리아를 하나를 사업체용으로 구매를 하셨대요. 그런데 세금 폭탄을 맞으시는 바람에 렌트로 할 걸 그랬다 이러시면서 이제 기존에 차, 타시던 케이에이트 차량을 처분을 하시고 카니발 차량을 구매를 하시게 되었고요. 자녀가 둘이나 있으시기 때문에 카니발이 훨씬 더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 좋으시겠죠. 그리고 아직 자녀가 좀 어립니다. 그래서 원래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하려고 했는데 렌트사에서 아예 안 된다라는 답변을 들어서 사이드 스텝은 장착을 하지를 못하였고요. 꼭 사이드 스텝이 필요하시다면 장착 가능한 그런 금융사를 찾아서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승을 선택을 하셨는데 부가세 환급도 받으실 수 있는 대상이시고요. 그리고 현재 나와 있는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연비가 좀 낮게 책정이 되어서 친환경 세제 혜택도 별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이브리드를 구매하시기 좋은 고객님은 시내 주행이 많으시다, 그리고 조용한 걸 원하신다, 승차감이 조금 더 좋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나중에 인수를 하실 것이다 하시는 분이시라면 하이브리드가 조금 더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고, 그 외에는 디젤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사업체로 렌트를 하시면은 디젤을 선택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멋있게 브이쿨이라고 적혀 있죠. 브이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는 조금 인지도가 떨어지는데 해외에서는 굉장히 인지도가 높고 좋은 브랜드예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인승 차량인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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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뒤에 삼 인석은 현재 폴딩이 되어 있고요. 이거를 펴게 되면 트렁크 공간이 거의 없어요. 룸미러, 카메라까지 뒤에 두 개가 달려 있고 와이퍼도 히든 타입으로 숨겨져 있는 게 굉장히 좋고요. 현재 서비스 용품이 많이 빠져 있는데 댁으로 좀 보내드렸습니다. 네, 운전석에 앉아보았습니다. 운전석은 역시 뭐 말할 필요도 없이 공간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저한테 시트 포지션 따로 맞추지도 않았는데 앞으로 이렇게 당겨도 좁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좋고요. 시동 한 번만 걸어 볼게요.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굉장히 큼지막하고요. 이렇게 일체형 커브드 디스플레이도 시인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번에 바뀐
날씨는 구름이 많고 최고기온은 칠 도예요.
날씨도 이렇게 말을 해주네요. 최고 기온이 칠 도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십오 년형이 되면서 바뀐 전정식 스티어링 휠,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질감 같은 경우는 막 폭신폭신하진 않고 좀 단단한 느낌인데 부드럽고 좋고요. 약간 오른쪽으로 치우친 기아 마크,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제어하기에 좋게끔 이 안쪽으로 다 버튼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이런 약간 다이얼식 같은 것도 있고 기어 노브 같이 위아래로 딸깍하는 버튼들도 있네요. 기어는 다이얼식 기어가 채택이 되었고요. 엉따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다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만 무선 충전이 지원되는 부분이고 왼쪽은 그냥 수납함이에요. 이거는 착각하시면 안 되고 C타입 두 개 충전구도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애플 카플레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도 사용이 가능하겠죠. 고객님께서 지금 빡 오셔가지고 이 열까지만 빠르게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어우, 새 차라 엄청나게 깨끗한데 조심히 더러워지지 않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문을 닫는 버튼은 여기 왼쪽 B필러 쪽에 버튼이 있고요. 버튼을 닫아주면 자동으로 닫히고, 여기에 뭐가 끼었을 때는 알아서 잘 멈춰준다고 해요. 아프지 않을 정도로. 이런 수동 선블라인드도 있습니다. 뭐 선루프도 듀얼으로 들어가 있는데 뒤쪽이 좀 더 크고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 수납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좁아 보이지만 이거를 넣어주면 이 안쪽에 깊은 수납함이 또 나오고, 이 위쪽에는 카드라든지 껌 이런 거 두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이백이십 볼트 단자도 있고요, 십이 볼트 단자도 있습니다. 충전을, 스마트폰 충전이 요즘에 필수인데요. 요 양쪽에 C타입 충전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walk-in 스위치도 역시 있네요. 국산차답습니다. 무엇보다 국산차 최고의 강점인 엉따 통풍 시트가 이 열까지 다 있습니다. 삼 열에는 없는 것 같아요, 아쉽게도. 하지만 자녀가 두 분이시고 사 인 가족이 탔을 때는 모두 다 엉따와 통풍 시트를 누릴 수가 있다. 그리고 개별 시트이기 때문에 자녀 두 분 다 굉장히 편하게 탑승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오셨기 때문에 삼 열까지는 안 타보고 마무리 멘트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또 카니발 알아보았는데요. 저에게 문의 주시면 유종, 인승, 옵션 같은 것까지 다 어떤 게 고객님께 적절한지 알려드릴 테니 편하게 문의 주시고요. 화이트 색상이 블랙만큼 이쁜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이드미러가 투톤인 게 굉장히 이쁜 것 같아요. 리스, 렌트 뿐만이 아니라 현금이나 할부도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친절하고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가격에 이 서비스가 맞나 싶을 정도로 좋은 견적을 드릴 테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K모토의 베어카 이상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